Nuclear Sound 휴대폰 프로그램 조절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User Sound에는 모드가 총 여섯 개 저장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car audio에는 preset, 로비, 락, 라이브, 댄스 등을 조절 원하시는 걸 선택하여 사용 가능하시고, 다음으로 vehicle type은 차량 유형별로 선택하여 소리를 차량의 시스템에 처럼 소리 나오게 하는 건데, 여기는 이제 아우디 같은 경우 아우디, 기아 케이 쓰리, 케이 파이브 등 원하시는 차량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 이큐 기능에는 총 일 번부터 삼십일 번 이큐까지 원하시는 대로 사용자에 맞게 조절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채널에는 주파수 커팅 조절이 가능합니다. 에이치피에프, 엘피에프 등이 가능하세요. 다음 delay의 모드에 들어오시면 차량 스피커 위치에 따라 원하시는 스피커를 설정하여 소리 조절이 가능합니다.